그레이트 브리튼 및 북아일랜드 연합왕국, 네, 바로 영국이죠. 이름이 워낙 길어서 정식 국호를 부르기 힘들 정도인데 이렇게 영국의 이름이 길어진 이유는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가 복잡하게 합쳐져 있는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네 개의 지역 중에서도 영국의 인구가 압도적으로 밀집된 곳이 있거든요. 다름 아닌 잉글랜드. 잉글랜드에는 현재 영국 전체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해요. 이 중심에는 영국의 수도 런던이 있고요. 그리고 영국의 인구 밀집 문제는 전체 면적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런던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영국에서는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지식 가이드는 영국의 인구 밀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영국의 인구 약 육천칠백칠십사만 명. 영국은 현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로 구성되어 있죠. 이 면적을 다 합쳤을 때 국토 면적은 세계 칠십구 위로 우리 한반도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영국의 인구 밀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보통 전체 인구 중 도시 지역에 거주하는 인구의 비중을 도시화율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국토 전체 면적 칠십 퍼센트가 산지이기도 하고 각종 인프라 시설이 서울과 수도권을 포함한 도시에 몰려있어 도시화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각 기관마다 어디까지 도시로 볼지에 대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의 오차는 존재하지만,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인 스태티스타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도시화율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팔십일 점 사삼 퍼센트로 집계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영국은 우리나라보다 약 삼 퍼센트 높은 팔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죠. 이 수치는 전세계 평균 도시화율이 오십칠 퍼센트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우리나라와 영국 모두 도시에 많은 인구가 밀집된 국가라는 건데, 특히 영국에서 인구가 집중되어 있는 지역은 바로 잉글랜드입니다. 잉글랜드에는 영국 인구 중 약 팔십사 퍼센트가 거주할 정도로 다른 지역보다 인구가 집중되어 있다고 해요. 또 잉글랜드 남동부에는 버킹엄 궁전, 웨스트민스터 궁, 런던 아이, 대형 박물관 등이 즐비한 영국의 수도 런던이 자리 잡고 있고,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리그를 빼놓을 수 없죠. 빅식스 클럽, 즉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시티, 첼시, 토트넘, 아스날 등의 구단이 있는 프리미어리그 또한 잉글랜드의 프로축구 리그이고, 세계 최고의 명문대로 손꼽히는 케임브리지 대학교와 옥스퍼드 대학교도 잉글랜드에 있죠. 그렇다면 어쩌다 잉글랜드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몰리게 되었을까? 그 원인은 다양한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지리적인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 영국은 북대서양과 북해 사이에 위치하며 매우 북쪽에 있는 나라예요. 또 영국에서도 남쪽에 위치한 런던의 위도는 오십일 점 오 도인데 우리나라 수도인 서울의 위도가 삼십칠 도인 것과 비교해봤을 때 런던의 위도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적도에 가까울수록 기온이 높아지고 북극에 가까울수록 낮아지죠. 실제로 영국의 위도와 비슷한 나라는 모스크바와 시베리아가 있기 때문에 영국의 날씨도 살벌하게 춥겠구나 싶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영국 추운 나라가 아니죠. 오히려 우리나라가 겨울철에 더 추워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다름 아닌 서한 해양성 기후 때문이죠. 영국은 멕시코만에서 북유럽 쪽으로 흐르는 따뜻한 해류, 멕시코의 만류와 편서풍의 영향을 받고 있어요. 때문에 같은 위도의 다른 나라보다 따뜻한 기후를 갖게 됐죠. 하지만 이 서한 해양성 기후는 온난하지만 굉장히 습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영국의 날씨처럼 뭔가 항상 비가 올 것 같고 안개도 자욱하고 변덕스러운 것처럼요. 심지어 일출과 일몰도 극단적이라 여름엔 밤 아홉 시에도 밝고 겨울엔 오후 네 시에 어두워지기도 해요. 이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기초가 되는 산업 중 하나인 농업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또한 영국의 지형적인 특징부터가 농업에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크게 동남부의 저지대와 북서부의 고지대로 나뉘고 있어요. 먼저 특유의 억양과 전통 의상인 킬트로 유명한 스코틀랜드. 이곳은 산도 많고 곳곳에는 호수와 협곡이 즐비해 있어요. 날씨의 경우에는 기온차가 적고 일 년 내내 비가 자주 내리는 전형적인 영국 날씨를 가지고 있지만 위도는 런던과 비교해 높은 편이라 날씨가 더 추웠죠. 마찬가지로 웨일스 지역도 고도가 높은 산이 많았고 강우량이 높아요. 이에 일부 평지를 제외하고는 전통적으로 농산물 경작보다는 목축업이 활발했고 이 중에서도 특히 약물을 생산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북아일랜드의 경우에는 기후는 좋았지만 가능한 경작지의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았어요. 때문에 이곳에서도 주로 목축업 그리고 농업 중에는 특히 밀, 감자 등을 재배했죠. 마지막으로 잉글랜드의 경우에는 비교적 땅이 평평해서 건축을 하기에는 좋았으나 농사를 지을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이 런던에는 템스강이 존재해요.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이 강의 물을 끌어와 식수로 사용하기도 하고 원자재나 공산품을 운송하는데 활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영국의 땅은 동서남북 그 어디를 살펴봐도 자급자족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땅이에요. 높은 위도와 변덕스러운 기후, 또 북해에서 어업을 하려고 보니까 이쪽 바다가 굉장히 험해요. 이로 인해 그냥 굶어 죽을 순 없었던 영국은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이 시점을 기준으로 식민지를 개척하고 무역을 통해 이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영국은 지난 십오 세기부터 이십 세기까지 대영제국이라는 이름을 걸고 전 세계로 식민지를 넓혔었죠. 당시 전 세계 육지 면적의 사분의 일, 전 세계 인구의 육분의 일이 영국의 영향 아래 있었어요. 결국 영국은 식민지를 확장해가면서 부족한 식량 자급률을 채워나갔고 이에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어요. 이로 인해 영국은 당시 전 세계 패권을 쥐게 되면서 막대한 자금을 쌓아 누구보다 빠르게 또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세상을 바꾼 하나의 사건을 일으키게 되죠. 네, 바로 산업혁명입니다. 때는 십팔 세기 후반 영국은 시민혁명을 거치면서 정치가 안정되었고 식민지에서 벌어들인 수입과 함께 모직물 공업의 발달로 자본과 기술이 축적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당시 영국의 경제는 항구를 중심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이 중심에는 앞에서도 언급되었던 런던의 템스강과 도크랜드가 있었죠. 또한 오래전부터 잉글랜드 프로축구 리그에서 가장 치열한 더비로 손꼽히는 노스웨스트 잉글랜드 지역, 즉 맨체스터 등지에서 철, 석탄 등의 자원이 발견되면서 공업을 중심으로 발전하기 시작했고 리버풀의 경우에는 항구를 끼고 있어 원료를 보다 쉽게 가져올 수 있었기 때문에 제조업이 발전해 나아갔어요. 이 영향으로 사람들은 일자리를 얻기 위해 잉글랜드의 도시로 몰려들게 되면서 현재 영국 내에서도 잉글랜드 지역의 인구가 밀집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십구 세기 초반과 후반을 비교해봤을 때 영국의 인구는 외국으로 이주하는 인구가 정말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인구가 네 배 정도 증가했거든요. 이때도 일자리가 있는 잉글랜드 지역에 밀집되어 있었고요. 그렇게 잉글랜드 지역에 사람들이 유입되면서 인구가 점점 증가하게 되었고 인구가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인프라도 발전하게 되는데 평소에 출퇴근하실 때 지하철 많이 타시죠? 많은 분들이 등하굣길이나 출퇴근길, 지옥철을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지하철, 지난 천팔백육십삼 년 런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점은 우리나라보다 무려 백십일 년 빨랐던 시기로 이후에는 다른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뿐만이 아닌 세계를 연결하는 국제공항도 유럽 대륙으로 갈 수 있는 고속철도인 유로스타 등을 깔면서 영국의 핵심 도시 역할을 견고히 했죠. 이렇게 일자리와 교통 인프라가 발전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잉글랜드에 밀집되었고 이제 출근해서 열심히 일만 하면 되는 것이냐? 일도 일이지만 고급 인력을 만들기 위해선 교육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런던에는 현재 세계 최고의 명문대 중 하나로 손꼽히는 케임브리지 대학교와 옥스퍼드 대학교가 있죠. 결국 수준 높은 교육을 통해 인재들을 배출하고 또 이 인재들이 사회에 나아가 일을 하니까 런던은 십구 세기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이자 세계 최초로 인구 백만 명의 도시가 되었죠. 이후에는 운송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서 점차 런던 주변 지역으로 확장된 도시들이 탄생했고요.
이로 인해 런던은 현재 유럽의 오백 개 기업 중 백여 개가 런던에 기반하고 있을 정도로 유럽 금융의 중심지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과거 영국은 모두 별개의 독립국이었죠. 잉글랜드 왕국과 스코틀랜드 왕국이 합쳐져 천칠백칠 년 그레이트 브리튼 왕국이 건국되었고, 이후 천구백이십이 년 아일랜드가 아일랜드 자유국으로 독립했으나 북아일랜드만 연합왕국에 남기면서 그레이트 브리튼 북아일랜드 연합왕국이 탄생했죠. 그리고 이 모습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면서 지방자치가 발달한 네 개의 독자적인 의회와 행정부를 갖고 있는 지금의 독특한 정부 형태가 구성되었는데, 평생 강대국으로 살 줄 알았던 영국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 빈곤율이 높은 국가 중 하나가 바로 영국이라고 하거든요. 영국 전체 인구 중에서 여섯 명 가운데 한 명은 끼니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에요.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일본의 버블 경제 붕괴 이후 상황보다 더 나쁘다고 해석하고 있죠. 물론 한 국가가 빈곤해진 이유는 정말 다양한 측면에서 해석될 수 있겠지만 잉글랜드의 과도한 인구 밀집으로 주택이 부족한 영향을 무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또한 런던은 살인적인 물가로 유명하죠. 오죽하면 런던에서 회사 다니는 한 남성이 런던의 월세를 감당할 수 없어 차라리 비행기를 타고 스페인에서 출퇴근하는 사연이 화제가 된 적도 있었어요. 당시 런던의 방 한 개짜리 아파트 평균 월세는 약 천칠백 파운드, 한화로 약 삼백만 원으로 집계돼 아무리 뼈빠지게 일해도 월급의 대다수를 월세로 지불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죠. 그렇게 지난 몇 년간 파운드 폭락, 국채금리 급등, 살인적인 인플레이션, 러시아발 에너지 위기까지 겹치면서 과거 오일 쇼크 때보다 심각한 수준에 이른 영국, 심지어 브렉시트, 코로나 팬데믹 등 이슈가 맞물리면서 경제 상황은 더 심화되고 있어요. 이에 영국은 과거에는 범접할 수 없는 패권국이었지만 현재 과거 식민지였던 인도에게 지디피까지 밀릴 정도인데, 이 와중에 영국 인구의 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스코틀랜드에서는 꾸준히 독립을 요구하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영국은 스코틀랜드에 묻혀있는 천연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이를 필사적으로 반대하고 있고요. 과연 영국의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뒤바뀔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안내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